긍휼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맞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제 주신 기회도 감사한데 오늘도 삶의 기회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오늘이 아님을 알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하루를 살게 하소서. 어려움이 있어도 그 또한 오늘 내가 존재하기에 주어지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을 동일한 사랑으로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똑같은 것을 나누어 주시기에 동일한 사랑이 아니라 다른 모양과 다른 때 각 사람을 동일한 최선으로 사랑하셔서 동일한 사랑입니다. 이 사랑을 소중히 여기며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주님 앞에서 하듯 하게 하시고 어디에 있든지 주님과 함께 있는 듯 하게 하소서. 날마다 나를 감찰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가득합니다. 언제나 나의 시선이 주님을 벗어나지 않게 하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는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작은 나를 돌보시며 사랑하신 아버지를 의지합니다. 오늘 하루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